어이씨. 끈적이들 안녕. 삐리링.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이랑 함께 어, 동묘 앞 그 동묘 구제시장이라고 있거든요, 서울에. 거기를 한번 구경하러 갑니다. 거기를 구경 가는 이유는 어, 제가 거기 자주 갔었거든요. 근데 거기가 옛날 시장 분위기? 뭐 그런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육 점 팔 킬로미터 남았네요. 이게 말이 육 점 팔 킬로미터지 좀 더 걸릴 거예요. 그쪽은 이제 그 구제 옷 파는 데로 유명한데 요즘에는 좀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값이 많이 올랐더라고요. 옛날에는 한 이만 원, 삼만 원 들고 가도 옷 몇 벌 이렇게 살 수 있었는데 요즘에는 이만 원 들고 가면 옷 한 벌도 못 삽니다. 이 물가가 올라서인지. <laughs> 길을 보아하니 갈 길이 전쟁터구만. 이거 이쪽으로 가면 전쟁터인데 전쟁터를 뚫고 지나가야 되네. 어, 여러분들 오늘 동묘앞 가는 게 아니고 전쟁터 라이딩으로 바뀌었습니다. 일단은 길은 아는데 그래도 내비를 좀 틀어놓는 게 그래도 가는 듯한 느낌이 드니까. 어, 이거 완전 지옥 출근길 아니야? 지옥 출근길? <laughs> 여기 어떻게 뚫어? 답이 없는데? 우회할 곳 없어? 자, 여기서 삼 점 구 킬로미터 남았어요. 이거 금방 가는데? 길이 막혀있지만 저의 능력으로 좀 뚫었습니다. <laughs> 신호 위반하고 막 그런 거 아니고, 어, 지금 눈이 부신 게 그것 때문인 것 같아. 그 미세먼지가 계속 달리면서 눈 안으로 촉촉촉 들어와가지고 지금 그것 때문에 눈이 부신 것 같은데? 오늘은 제가 쉬는 날인데 <laughs> 어제 그 웨딩 사진을 찍었거든요. 너무 힘든 거예요. 밖에서 그 와이프도 덜덜덜덜 떨고 저도 덜덜덜덜 떨고 장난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한겨울에 야외씬 찍는 사람 어떻게 찍는지 모르겠어. 그리고 웨딩 사진 찍는 게 이게 돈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생각보다 추가되는 게 엄청 많아 이거. <laughs> 배보다 배꼽이 큽니다 이거. 네, 고려대면 X형 집 아니야. 오, X형님 저 지나갑니다. 덜렁덜렁. <laughs> X형님이 요즘 안 계시니까 덜렁덜렁 하실 분이 없어요. 어이씨, 저 개, 날 밀고 들어와 버리네. 네, 금방 간다. 이 서울 도로는 전쟁터긴 전쟁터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살아남으려면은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진짜. 어? 김 여사님도 계시고 막 진짜 어? 치고 들어오는 차들이 엄청 많고 그냥 무시하고 밀어버리는 차들도 있고.
그런 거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어, 들어오겠지 하면 들어오는 거야. <laughs> 그냥 방어운전이 필수입니다. 방어운전. 어, 요즘에 동묘시장이 많이 죽었더라고요. 구제시장이. 거기 옛날에 친구랑 진짜 많이 놀러가고 그렇게 했었는데 안타깝습니다. 어, 바람 보소, 바람. 신설동 쪽으로 가야 돼. 오케이, 다 왔어. 할아버지 너무 위험하잖아요. 너무 위험했어 방금. 할아버님한테는 뭐라 그러기는 좀 그런데 저러면은 운전자들도 좀 위험하고 저 할아버님도 좀 위험하십니다. 진짜 좀 조심하셔야 되는데 마음이 급하시니까 어쩔 수 없죠. 저는 이해합니다. 아, 이해를 하면 안 되나? 이거? <laughs> 그 와중에 동묘를 도착했는데 안 되겠어요. 여기서 일로 진입해야 되겠어. 자, 오케이 오케이. 어, 오늘 많이 닫았네. 야, 여기 옷에 먹을 거에 뭐 이런 거 진짜 많아요. 어, 차도가 있었구나 여기. <laughs> 맨날 걸어오니까 어, 차도가 있는지도 몰랐어요. 근데 있네. 거의 이런 분위기입니다. 이런 분위기. 어르신분들 많이 이렇게 계시고, 뭐 책에 옷에 뭐 양말, 밥통, 밥솥, 냄비 뭐 다 있습니다. 다 모자 팔고 뭐 여기서는 없는 걸 찾는 게 어렵죠. 뭐 오토바이도 팔던데 여기 자전거도 팔고 오토바이 팔고. 근데 여기는 주로 파는 게 옷, 구제. 그 구제 옷이라고 하면은 좀 중고 옷 같은 느낌인데 되게 메이커도 있고 그래요. 그 저는 이십 대 때는 여기를 진짜 자주 왔었는데 어, 삼십 대 때 되니까 잘 안 오게 되더라고요. 구석구석 더 있는데 제가 보여드리기에는 <laughs> 길이 너무 좁아가지고 어쩔 수가 없습니다. 여기 옆에 보면 뭐 낚시 이런 거 해가지고 되게 많아요. 또 이제 동대문으로 유명한 게 이제 옷 쇼핑몰 사입? 제가 이제 또 옛날에 쇼핑몰에서 포토그래퍼로 일했기 때문에 그 사입하는 것도 따라가고 막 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여기 동대문을 엄청 자주 왔었습니다. 네, 지나가세요. 어, 돌아서 낙산공원 한번 가보자. 사실 오늘은 동묘앞보다는 이제 낙산공원이 더 땡기긴 했었거든요. 그냥 오랜만에 좀 이제 그 높은 곳 가가지고 그 풍경을 좀 보고 싶었는데, 아, 북악 스카이웨이는 너무 자주 갔고 해가지고 이쪽으로 가려고 했었는데 그냥 두 곳 다 가자 <laughs> 해가지고 갔다가 들렸다가 가려고 합니다. 길이 되게 지옥인데? <laughs> 막 돌고 난리 났어 지금. 막 헤드스핀 해야 될 것 같아 지금. 아, 보니까 이거 미친 uphill이 시작될 것 같은 느낌인데? <laughs> 오케이 오케이, 가봅시다 가봅시다. <laughs> 길 잠시만, 여기로 올라간다고? 뭐야, 여기 갈 수 있는 거야 사람이? 잠시만.
아니, 아니 잠시만. 아니 이건 절벽인데 이거 못 올라가 이건. 아, 일단 일단 한번 보기나 하자. 아, 길이 없네. 올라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 이거 내려가다가는 죽을 것 같아 진짜. 이건 계단으로 가야 돼. 오케이, 낙산 어린이공원으로 가자. 이 생각을 못했지. 그냥 낙산 어린이공원 그 근처로 찍고 가면 되는데 <laughs> 그 생각을 못했네. 어, 바보 바보. 오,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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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산공원 클래스가 있죠. <laughs> 요런 데 올라가야 되죠. 이럴 줄 알았다. 다 올라왔네. 예, 쭉 올라가면 되는 것 같아. 에이, 이 정도면 뭐 우리 동네에 비하면 약과지 약과. 예, 쭉 올라가면 되나? 오케이. 앞바퀴 들리는 거 보소. <laughs> 앞바퀴 들리는 거 보소. 여기서 쭉 올라가면 되나? 오, 거의 다 왔는데 벌써? 오, 오, 날 좀 살려줘. 여기서 이쪽으로? 와. <laughs> 이야, 여기도 엄청 높은데? 이야, 이거 보소. <laughs> 여기도 장난 아닌데? 오케이, 오케이. 다 왔어, 다 왔어. 오케이, 낙산공원. 좋았어, 좋았어. 어, 여기 걸어서는 못 오지. <laughs> 여기다가 킥보드 세워놓고 갔다 옵시다. 자, 한번 다녀옵시다. 저기 남산 보인다, 남산. 좋지 않습니까? 이야, 저쪽, 저쪽, 저쪽. 저쪽이 장난 아니야. 되게 뻥 뚫려 있어요, 이거. 어, 키가 작아서 안 보인다. <laughs> 키가 작아서 안 보이는데?
씨발.
여기 한번 가봅시다. 이야, 되게 이쁘죠, 여기. 전동 킥보드만 있으면 올 수 있습니다, 여기. 자, 이제 구경했으니까 한번 내려가 봅시다. 저번에 이쪽으로 갔다가 죽을 뻔했던 것 같은데? <laughs> 여기가 그때 공사 중이었어가지고 죽을 뻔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되게 이쁘지 않습니까, 여기? 그땐 또 밤에 와가지고 많이 못 보여드렸는데 낮에 오면은 굉장하죠, 여기가 진짜. 이게 찐 무료 관광지 아닙니까, 이거? 아, 여기서 썸네일 한 개 찍고 가자. 역시 역시 마음이 뻥 뚫리는 라이딩. 서울 거주하시는데 여기 안 와보셨다 하시면 진짜 꼭 와보셔야 됩니다. 진짜 너무 이뻐요, 여기. 카메라 들고 많이 오시고 사진 찍으러도 많이 오시고 굉장한 곳이죠, 진짜 여기는. 야, 아마 이쪽으로 내려가면 동대문 나올 거예요. 제가 동대문 쪽에서 이쪽으로 이렇게 걸어 올라온 적이 있었거든요. 어, 와이프랑. 그래서 여기는 좀 길이 기억납니다. 여기서 일로 가면은 길이 나왔었던가? 여기로 가면 길이 또 나올 것 같거든요.
그때 내 기억으로는 여기에 길이 있었던 것 같아. 그 서울판 감천문화마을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여기가. 어, 이쪽으로 갈 수 있네. 와, 야, 역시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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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의 힐링 맛집 아닙니까, 이거? 시간 날 때, 어? <laughs> 전동 킥보드 끌고 여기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구경하고 사진 찍고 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자, 여기서 이쪽으로 가면 길이 나올 것 같은데. I love 서울. 오케이, 오케이. 어, 길이 있겠죠? 주차장이라고 하는데 주차장은 아니겠지. 아니, 설마 여기가 주차장만 있겠어. 또 나가는 길도 있고 그러겠지. 이렇게 넓은데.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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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주차장이 있고 절로 빠지는 길. 어, 나 여기도 와본 것 같은데. 일로 가면 한성대 같은데? 그래, 여기 일로 가면 한성대 쪽이야. 저 옛날에 여기서 일했어가지고 알고 있어요. 서울대, 어? 어, 죄송합니다. 여기 <laughs> 한성대 쪽이 아니네. <laughs> 혜화 쪽이었어요. 난 여기 한성대인 줄 알았지. 어, 여러분 혜화역 한번 구경하고 갈까요? 또 여기로 따지면은 저 그 공연의 거리, 연극인들이 숨쉬는 그 공연의 거리입니다. 저도 이제 어, 그 방송연예과 연기 전공이라서 여기서 공연도 하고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러고 있네요. 제가 그래서 이쪽을 잘 안 옵니다. 어, 나의 꿈을 놓고 간 그런 곳 같아가지고 <laughs> 여기는 잘 안 오는데, 그래서 여기 지나다니면은 옛날에는 막 배우분들, 연예인들 이런 분들 많이 만날 수 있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워낙 공연 쪽이 많이 죽어가지고 안 하기보다는 못하죠. 무서워서. <laughs> 아무쪼록 저의 꿈을 또 놓고 갑니다, 그냥. <laughs> 오케이. 여기서부터 또 전쟁터겠죠? 여기서 이제 한성대 지나가지고 가야 됩니다. 아유, 껴들고 난리났다. 아유, 한번 한 번 더 들어오는겨? 자, 한성대 지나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지나갑시다. 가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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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갑시다, 갑시다. 어머, 레이 형님 되게 너무 늦, 늦으신데요? 이러다 사람들 다 못 가겠어요, 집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뚫려있어, 뚫려있어. 빨리 여기 뚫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호호! 좋아, 좋아.
오케이, 여기 엄청 뻥 뚫려 있다. 이러면 금방 집에 가지. 좋습니다. 너무너무 좋아. 너무너무 좋아. 전동 킥보드는 이게 높아가지고 또 좋은 점은 있어요. 시야가 잘 보여. 거의 완전 그 버스 기사 높이로 이 교통 흐름을 볼 수 있어가지고 다 보여, 다. 나쁘지 않아. 여기도 좌회전, 좌회전. 저 고려대 쪽으로는 좀 막히는데 이쪽은 그렇게 많이 안 막히네. 이거 갈 수 있나 나? 이번 신호에 끊겼다. 아이씨. 역시 나만 못 갔어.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나만 끊긴다고? 어, 이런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 <laughs> 어, 친구한테. 어.
아, 지금 뭐하노?
왜?
아, 아니, 오늘 날씨도 땡땡하니 딱 좋네.
<laughs> 뭐 소주 한잔 하자고.
오늘 저녁에 간만에 일단, 야, 니도 올 수 있으면 온나, 아니면?
야, 잠시만요. 이따 전화할게. 오. 갑자기 친구한테 전화 와가지고. 이렇게 빵 안 해주면은 전동 킥보드는 소리가 안 나가지고 운전 기사님들이 잘 모릅니다. 이게 방어적인 수단으로 하는 거지 저분이 싫어서 그런 건 아니에요. <laughs> 호로로로로로로 호로로로 호로로로로. 어우, 눈이 안 보여. 오늘 라이딩 정도면 진짜 스무스하다. 오케이. 어, 뚫려 있고. 저런 차들 무서워. 마치 안 보고 그냥 나올 것 같아서 너무 무섭습니다. 저 앞에서 유턴을 받을 것이냐.
자, 오늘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언제나 안전 라이딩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끈적이들 안녕.